자, 여러분이 이제 기본 작업부터 글자 치는까지 다 끝내놓은 상태예요. 그죠? 다 끝내놔갖고 이제 얘를 가지고, 아, 이건 빼야 되겠네요. 각주가 들어가 있죠. 그죠? 자, 여기까지 편집 작업을 할 건데 이제 여기까지 다 끝낸 상태고, 여기까지가 우리 15분 내지 적어도 18분 안에 끝났다고 보시는 거예요. 그죠? 그러나서 이제 처음부터 합니다. 이제 다 끝났으면 여기까지 딱 쳤어요. 오케이. 그럼 뭐 합니까? 제일 처음 해야 될 게 글상자죠. 글상자 뭡니까? 얘를 눌러도 되지만 우리가 단축키를 쓰라 했습니다. 컨트롤 MB 딱 해가지고 대충 써주고요. 쭉 해줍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얘를 범위를 잡고, 자, 얘를 끌고 갑니다. 자, 바꿔야 되겠죠? 뭡니까? 이게 제목 상자 궁서 14 장평이 나오죠? 다 Alt L 가라했습니다. 괜히 가지 마세요. 궁서 14. 자, 14 가고 궁서입니다. 궁서 바로 가겠죠. 그죠? 궁서입니까? 궁서체입니까? 궁서. 맞죠? 체네요, 체. 그죠? 조심하라겠죠? 궁서가 아니고 궁서체입니다. 그리고 장평 110이니까 110. 그리고 탭 탭 해갖고 자가는 얼마예요? 10. 자, 진하게고 파란색으로 줄 겁니다. 여기서 다 줍니다. 그죠? 자, 가운데 정렬도 못 주죠. 설정에 나와가지고 가운데 정렬도 컨트롤 시프트 센터 바로 주면 됩니다. 괜히 마우스 왔다 갔다 안 할 겁니다. 저는. 그죠? 자, 이렇게 오시고 그 다음에 어디입니까? 글 상자 요걸 어떻게 해요? 더블 클릭. 자, 잘 가가지고 따닥 하면 바로 들어오겠죠. 그죠? 자, 기본에 가서 뭐합니까? 글 상자 크기 100에 그죠? 탭 탭 12. 자, 그리고 본문과의 차지는 자리 차지겠고, 그죠? 그 다음에 가로 종이의 가운데입니다. 종이의 가운데밖에 못 넣으면 세팅은 똑같았겠어요. 그 다음에 어디에요? 0이고 종이의 위는 위인데 어디입니까? 19죠. 이거는 19, 요건 수치 바뀔 수 있으니까 확인 꼭 하시고. 자, 그리고 어디 갑니까? 선 종류, 선이니까 선에 가서 선 종류가 자, 이중개선이네요. 이중개선이면서 1.0, 다행히 1.0이 돼 있네요. 안 해도 됩니다. 자, 색을 주란 말이 없네요. 아, 있나요? 노란색이네. 채우기 노란색. 노란색으로 합니다. 치우면 되겠죠. 설정. 끝났죠. 이거는 끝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통자를 어떻게 하라고요? 문단 첫 글자 하나 돼 있네요. 통자 앞에 커서를 두시고 뭡니까 이거요? Alt JD. 자, 두 줄이네요. 그대로 하면 되고, 자, 이제 글 끌고 봐야 되겠죠. 자, 두 줄이고 도둠체. 도둠체. 면색은 파랑색. 그죠? 파랑색. 딴 거는 보니까 본문과의 간격 3 그대로 두면 되겠네요. 오케이, 끝났네요. 설정. 자, 얘를 따닥 한 다음에 무슨 글자입니까? 흰색이네요. 글자 색을 어떻게 해요? 흰색으로 바꿔주고 끝. 딴 거 하나 말 쭉 가니까 없네요. 자, 요거네요. 요거 뭐 하면 겁니까? 스타일이니까 F6 클릭을 하고요. F6 만들기 하겠죠. 자, 여기에 요거 표제목을 아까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자, 요걸 자, 어떻게 해요? 플러스 눌러가지고 뭡니까? 소제목으로 치겠죠. 그죠? 소제목이라고 치고 문단이고 그대로 읽고 문단 글자 모양 먼저 갑니다. 그죠? 자, 어떻게 해요? 굴림체 11 진하게 11이고 굴림체고, 자, 굴림체 진하게 갈 거고, 그죠? 양각이네. 양각이 뭡니까? 요겁니다. 요거 양각. 양각, 음각이요. 잘 모르겠으면 마우스를 갖다 대고 가만히 있어 보세요. 그러면 양각이라고 뜹니다. 오케이, 양각. 됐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뭐 있습니까? <clears throat> 왼쪽 여백 이건 여기 아니네요. 다 했네요. 설정. 문단 모양에 가서 왼쪽 여백 얼마 주라고요? 10 주라네요. 10. 자, 그리고 딴 거 주란 말 없고 문단 번호는 여기 나가서 여기 있죠. 가서 지금 번호 1, 2, 3, 4 이거네요. 그죠? 1, 2, 3, 4. 위에 거 맨 위에 거 뭐라 했죠? 요거 선택하고 설정. 추가 설정. 끝이죠. 자, 이자 앞에 가면 책갈피 넣으래요. 5번 책갈피 여기다 넣으랍니다. 요거 하니까 어떻게 해요? 책갈피. 뭡니까? 컨트롤 KB. 자, 책갈피 보니까 뭐네요? 2번 앞에다가 뭐라고? 참조라고 넣으래요. 참조. 오케이. 이라고 넣기. 끝난 겁니다. 자, 들여쓰기 해야 됩니다. 반드시요. 조심해야 돼요. Alt T 가서 들여쓰기 해주고 어떻게 해요? 설정. 됐죠? 자, 그림 넣을 겁니다. 주자에다 클릭을 하시고 컨트롤 NI. 자, 그림 들어가서 WP 돌아갈 거고, 자, 얘는 뭡니까? 지금 그림을 가야 되겠죠? 그림에 보니까 얼마 뭐 넣으라고 됐습니까? C의 WP의 농가 JPG. 농가니까 니은 있겠네요. 니은은 위에 있겠죠. 그죠? 기역 니은이니까 농가 있네요. 넣기. 들어갔죠? 자, 더블 클릭 바로 합니다. 따닥. 또 크게 얘기했죠. 탭해서 뭡니까? 그림 30에 20이네요. 30 탭 탭 20. 자, 본문과의 배치는 어울림일 거고 100% 어울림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딥니까? 너비 가로 단의 오른쪽에 있죠. 그죠? 오른쪽에 갔을 거고, 그리고 세로는 문단의 위쪽에 있습니다. 됐네요. 끝났습니다. 자, 바깥 여백만 주면 돼요. 이제 어디게 여백 가서 뭐합니까? 전부 다 2, 타, 타, 설정. 됐죠? 끝났네요. 자, 다 됐습니다. 그럼 또 내려오다 보니까 뭐 딴 거 없고요. 이제 여기네요. 표 제목에 가서 뭘 하라 그러네요. 요 가서 어떻게 해요? 요것도 스타일이네요. 자, 스타일인데 대부분 문단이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하고 내가 F6 누락했죠. 그죠? 그리고 새로 만들기 표 제목. 자, 문단 맞고요. 글자 모양 가서 또 어떡합니까? 자, 돋움의 11 장평 자간이 나오네요. 돋움에, 그죠? 돋움, 채, 11. 그 다음에 장평 110이니까, 자, 110에 자간이 마이너스 10이네요. 마이너스 10. 자, 딴 거 있나요? 가운데 정렬밖에 없네요. 요건 나갑니다. 이제 문단 모양 가서 가운데 나라라고 하고 설정, 추가 설정. 끝이죠. 자, 끝났고 딱 보니까 여기 또 뭐 있네요? 각주 있네요. 컨트롤 NN. 자, 바로 치면 됩니다. 자료 제공. 자료 제공. 그리고 이렇게 해주고 통계청. 통계청 마침표까지 꼭 찍어주라고 했습니다. 자, 원래는 A가 아니었을 거예요. 그죠? A가 아닌데 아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됐을 겁니다. 아, 요거 눌러서 어떻게 해요? A로 바꿔주라 되죠. 자, 그리고 요 범위 딱 잡아주고 뭐 하라고요? 굴림체 9 하면 되겠죠. 굴림체. 자, 굴림체 9. 오케이, 딴 거 없네요. 그죠? 자, 요거는 바꿨으니까 됐고요. 자, 끝났습니다. 나오면 됩니다. 나오고 이제 뭐 합니까? 제목. 자, 제목 끝났으니까 표 4개 줍니다. 가운데 정렬 컨트롤 시프트 C 주고, 그 다음에 P 주고 어떻게 해요? 셀에 가서, 자, 여기 봐야 됩니다. 이제 모든 셀의 안여백 2네요. 오케이. 안여백인데 모든 셀의 안여백 2. 자, 뭐 안쪽 왼쪽 오른쪽 2죠. 왼쪽 오른쪽. 2 돼 있네요. 왜냐면 아까 우리 2 했기 때문이죠. 2 탭 탭 2 치고 나오면 됩니다.
자, 그리고 L키 눌러가지고 뭐 어떻게 해요? 자, 지금 보니까 위쪽 아래쪽 굵은 선이고 옆에는 없네요. 자, 굵은 선하고 그 선들 보면 0.12, 0.4, 0.5 끝났습니다. 그냥 그리지 마세요. 0.12, 0.4, 0.5만 눈으로 따라가면 끝이에요. 그게 세 개 다니까. 그 굵은 건 0.4겠죠. 그죠? 오케이. 그럼 실선 선택해서 0.4 누르고요. 위아래 주고요. 자, 요거 선 모양 적용 해제된 거 보고 선 모양 가서 없음에 가서 옆에 없애줍니다. 됐죠? 그리고 설정이 나옵니다. 또 하나 더 남았죠? 오른쪽 버튼 높이를 같게. 끝났습니다. 제목 바로 드래그 해요. 자, 세 가지 주락합니다. 서식을 먼저 줄게요. 어디 갑니까? 제목행을 어떻게 주라고요? 돋움체 파랑 진하게. 자, 돋움체네요. 돋움체 파랑 진하게. 파랑 진하게. 됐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줄게 뭐예요? L키 누르라 했죠. L키 누르고 이중선 0.5 아래쪽에 줄 거고요. 배경 뭡니까? 배경이 보니까 노란색을 주랍니다. 세 개 가서 노란색 선택. 자, 됐죠? 세 개 다 줬죠? 또 평균도 마찬가지네요. 또 드래그해서 어떻게 해요? 서식이 뭐예요? 얘는 글자색밖에 없네요. 글자색 보라색 주래요. 자, 보라색 여기 있네요. 그죠? 자, 그리고 똑같이 L키 누르고요. 이중선일 거고 위쪽에 줄 거고요. 배경 가서 어떻게 해요? 노란색 똑같이 주겠죠. 그죠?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바로 요거 다르게 한 다음에 Control Shift A. 자, 두 자리네요. 어떻게 오른쪽 버튼 고치기 가서 한 자리로 고치주고, 자, 얘한테 가서 Control N, Control N키 하려다가 제가 잘못했네요. 그죠? 자, 그냥 가겠습니다. 고치기 가서 소수점 한 자리로 고치주고, 자, 여기 가서 오른쪽 버튼 고치기 가서 한 자리로 고치주고. 자, 평균은 힘들다 했어요. 그죠? 자, 됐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같은 그냥 길이가 같냐 안 같냐. 문자는 요것만 보면 되겠어요. 길이가 같죠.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그대로 두고요. 얘도 보니까 길이가 같네요. 그대로 두면 되고, 얘만 틀리네요. 얘 때문에. 그죠? 얘 때문에 30.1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요? 범위 잡고 오른쪽 Control Shift Right 오른쪽. 됐죠? 그죠? 자, 두 줄이 된 게 없어요. 그럼 그대로 두면 돼요. 다행히 딱 떨어졌습니다. 그대로 손댈 게 없습니다. 그대로 두시고 이제 할 게 뭡니까? 이거죠. 여기 가서 가운데 전요. Control Shift C 센터 주고, 그 다음에 뭐합니까? 표 안에 아무데나 가서 Control N C. 자, 요거 지워야 돼요. 백스페이스 따다 지우는데 지우고 엔터 지우고 지우고, 그 다음에 괄호 열고 단위 단위, 자, 말이다. 그죠? 괄호 닫고. 자, 얘를 또 올려야 됩니다. Control NK 속성, NK 속성에 가서 어떻게 해요? 옆에 캡션에서 위로 설정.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해요? Control Shift Right 오른쪽 정렬. 됐죠? 그죠? 자, 끝난 겁니다. 이러면 그죠? 자, 그리고 위아래 조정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지금 보니까 요렇게 내려서 한 칸 정도 딱 내려보니까 정답과 똑같이 되네. 한 번 더 내려야 되네요. 한 번 더 내립니다. 이제 됐죠? 두 번 내리니까 딱 정답과 똑같이 됐네요. 그죠? 맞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뭐 합니까? 요거 Alt T 들여쓰기 또 누릅니다. 그죠? 딱. 자, 여기 가보니까 농가의 가축이 하나 또 이건 더 가서 어떻게 해요? 소제목으로 그냥 클릭해주면 끝나죠. 자, 요거 2010부터 보니까 두 개의 문단이에요. 그러면 여기만 발만 딱 걸쳐 이렇게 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Alt T 들여쓰기. 그럼 두 개가 동시에 들여쓰기 됩니다. 요거부터 요까지 되죠. 그죠? 자, 딴 거 하나만 없습니다. 이면진 바로 가면 되네. 이제 요 가서 요거 오른쪽 control shift right, 그 다음에 이면진을 선택한 다음에 자, 뭐예요? 컨트롤 KH 눌러서 참조로 연결해주고 넣기 해주고요. 자, 요거는 뭐 제가 하는 말 없습니다. 그거 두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바로 이제 드래그 딱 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눌러서 차트 만들기 갑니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마법사 바로 가죠. 자, 요거 맞네요. 정답, 지금은 세부 지장 보지 마세요. 정답만 보세요. 정답 보고 바로 만드세요. 요거네요. 다음 갑니다. 자, 2004, 1995 맞네요. 다행히 맞으니까 놔두면 되고 다음 갑니다. 자, 제목 바로 치겠죠. 보게요. 가축, 사육, 사육, 농가당, 농가당, 그 다음에 축종별 사육 규모, 사육, 6, 규모, 사육, 뭐예요? 사육 규모라고 칩니다. X축 제목, Y축 없죠? 넘어갑니다. 눈금선도 없네요. 넘어갑니다. 범례만 위치가 아래쪽이네요. 딴 거 없네요. 그죠? 배경색 말 저런 말 없습니다. 마침하기. 됐죠? 자, 신경 쓰지 말았겠죠? 이제 세부 지정 갑니다. 차트에서 제목, 표 이런 거 다 어떻게 해요? 굴림체 보통 10. 굴림체 10 보통이네요. 더블 클릭. 글꼴 굴림체 10 보통 선택. 자, 얘 더블 클릭. 글자를 잘 선택하겠죠? 또 가서 굴림체 10 보통. 그리고 여기 가서 또 더블 클릭. 굴림체 10 보통. 그리고 여기 가서 또 더블 클릭. 굴림체 10 보통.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는 바깥에 클릭해서 나왔다가 다시 한번 클릭. 이제 뭐예요? P키 누르 이렇게 합니다. P 누르고 이제 거기 보면 크기 있습니다. 80에 80에 크기 고정. 아, 이게 아니죠? 여기죠. 그죠? 80에 탭 탭 80에 크기 고정해주고, 자, 자리 차지 반드시 할 거고요. 자, 단의 가운데일 겁니다. 그죠? 문단의 위. 맞죠? 그죠? 그리고 차트의 바깥 옆에 갈 겁니다. 뭐예요? 왼쪽 오른쪽 2, 5, 8이네요. 숫자 확인하고 어떻게 해요? 요거 탭 눌러서 2, 탭 2, 5, 탭 8. 자, 선에 가서 뭘 하는 겁니까? 실선 0.1이네요. 실선을 선택해주고, 자, 탭 탭 0.1 설정. 알아서 자동 탁 들어가는데, 아니네요. 잘못 들어갔네요. 어떻게 해요? 요걸 그대로 컨트롤 X 해줍니다. 잘라내버려요. 그러면 없어질 거고 메뉴에 여가야 됩니다. 여기 그죠? 여기 가니까 여기 가서 어떻게 해요? 컨트롤 V. 그러면 정답하고 똑같이 됐죠. 벌써 그죠? 자, 됐나요? 뭔가 좀 이상한 게 있네요. 자, 뭡니까? 요게 이상하네. 요게 왜 있냐면 요리 왔어야 돼. 요리. 그러면 어떻게 아까 표를 한 개에 대해 두 번 늘린 게 잘못됐네요. 그죠? 한 번 더 줄여줍니다. 자, 그러면 제대로 됐죠. 그죠? 원래 표가 한 번이면 되는데 아까 우리가 차트를 넣기 전에 두 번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데 다시 줄여주면 돼요. 대부분 한 번이라 그랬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정답과 똑같이 됐고 하나 눈금이 틀렸네요. 50, 100, 150, 350까지 되네요. 아, 잘못됐네요. 자, 어떻게 다시 더블 클릭해 상태 수정 상태로 간 다음에 이 눈금을 더블 클릭. 어디요? 비례에 가서 자동 꾸밈을 해제하고 400이 아니고 여기 이제 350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350 눈금 8개 맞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네요. 맞죠? 여기 틀렸네요. 7.
자, 설정. 됐죠? 자, 바깥에 클릭해서 완료합니다. 됐나요? 자, 요렇게 하시고 다 완성된 겁니다. 그죠? 뭐 하라고요? 도구에 가서 맞춤법 검사를 할 건데 첫 번째 클릭 두고 도구에 맞춤 검사 돌립니다. 자, 시작을 해서 이제 쭉 돌려봅니다. 총조사 이거 맞나요? 맞습니다. 그죠? 자, 지나갑니다. 계속. 그죠? 자, 이런 것도 다 맞아요. 그죠? 다 맞겠죠. 당연히. 그죠? 검사를 하고 끝냅니다. 자, 그 다음에 뭐 해봐요? 이제 끝에 옆에 이 글자들, 그죠? 다 보면 되겠죠. 자, 이거에서 맞춰보면 지금은 맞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제가 정답을 가져와서 했으니까. 어디 틀렸죠? 아, 요거요. 틀렸다고요? 표 안에 연도가 2005년, 2010년. 아, 이게 틀렸네요. 그죠? 요거는 오타 났네요. 그죠? 고쳐야 되겠죠. 그죠? 그렇죠. 까죠. 그죠? <laughs> 얘는 오타 나면 돼. 표 안에 오타 나시면 큰일 나요. 왜냐면 계산이 잘못될 수가 있고 이게 잘못됩니다. 보세요. 2010년 돼버렸죠. 이거 하나 때문에 이게 감점 다 됩니다. 여러 개 걸쳐가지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건 원래 작년 거 데이터고 올해 2011년 바꿔서 그래. 이 사람들이. 색을 바꾸면서. <laughs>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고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래가지고 나중에 다 된 거 확인하고 이제 어떻게 해요? 다 끝에 다 맞춰봤습니다. 됐다면 저장 버튼 누르시면 돼요. 끝난 겁니다. 자, 요렇게 하셔야 돼요. 지금 시간이 얼마 안 걸렸어요. 이거 하는데요. 10분 좀 안 걸렸습니다. 10분 안 걸렸어요. 그죠? 여러분이 이 정도 실력이 되셔야 돼요.